오,
오, 크다 크다. 네, 자석으로 화산이 올라올 거예요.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전 솜사탕 만드는 기분이에요.
솜사탕. 어, 터졌다.
어, 그 인디안 집 같아.
안녕하십니까, 마이린티비의 혜진입니다.
저는 서연입니다.
오늘은 서연님과 함께 움직이는 액체괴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왜 움직이는 액체괴물은 예전에 만들었는데 왜 또 만드냐고요? 어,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움직이는 액체괴물을 만들었을 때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징그럽다고 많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오늘은 이 색이 있는 철가루로 어, 귀여우면서도 움직이는 액체괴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여기 있는 색이 있는 철가루인데요. 저도 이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색을 넣었는지. 네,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클레이를 여기에 넣, 물에 넣어서 녹인 다음에 물풀을 넣어요.
네.
물풀을 넣은 다음에 소다를 넣고 뭉치고 철가루를 넣어서 어 뭐지? 자석에 뭐지? 그 섞어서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아이클레이.
뜯어야 아이클레이.
끈적끈적.
이제 물에 넣어서 녹이면 돼요?
네.
음, 야.
으,
넣도록 합시다.
이 전자레인지에 넣어야 잘 녹여지네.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 아이클레이는 뜨거운 물에 녹여야지 잘 녹여지는데 어, 제가 그걸 까먹어가지고 네, 저희 둘 다 네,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습니다.
예.
거의 다 녹았죠?
저는 아예 다 녹였어요. 네, 다 녹여졌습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 순서는 무엇인가요?
물풀을 걸쭉, 걸쭉해질 때까지 넣어줍니다.
봐가면서 넣어야 되죠.
네, 일단 조금.
음, 전 이 정도 넣고 섞어주다가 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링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소다를 넣어야 되죠.
네, 이거 뚜껑 닫으시고 손으로 한 꼬집 정도? 일단은
그리고 안 되면은 계속 넣어서 봐가면서 넣어야 돼, 넣어줘야 됩니다.
물로. 저는
오, 갑자기 달라졌어.
소다 넣고 뭉칠 때가 제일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빨리 저어야 되니까. 오, 오, 훨씬 변했어요. 맨날 액체괴물 만들 때 나오는 그거. 막 끈적끈적해.
뭉치기.
맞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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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입에서 떼.
이렇게 끈적끈적해졌어요. 막 겉에 묻고.
맞아요.
야, 빨리빨리 액체괴물을 만들어야죠. 이렇게 계속 저어야지 액체괴물이 완성됩니다.
어, 어, 저 다 완성된 것 같아요.
저도요.
와,
진짜 완전 탱글탱글하게 됐어요. 탱탱하게.
저도, 저도.
야, 에.
와,
아하.
이렇게. 그럼 여기에 철가루를 넣으면 되나요?
네.
어, 저는 파란색, 선생님은?
저는 핑크색. 와,
나도 넣어버리겠어. 난 삼백 같다. 슝.
와, 진짜 색, 근데 색깔은 진짜 예뻐요. 완전 진한, 무슨 진한 뭐지?
이거 완전, 어, 저는 이거 완전 파란색 되면 완전 강할 것 같다.
진한 핑크. 우와, 가루천지야.
저는 계속 섞어, 섞고 있습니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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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진짜 블루베리 요거트 같아요, 그거는.
이제 철가루를 적당히 넣은 것 같은데, 어, 이게 자석이 잘 움직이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네. 한번, 네, 꺼내서. 야, 와, 진짜 잘 떼져요.
꺼내봅시다. 맞아요. 슝.
<laughs> 와, 되게 금방 된다. 다시.
원래 젤리, 이 액체괴물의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하! 난 철가루를 지배하고 있다. 아, 아, 지배하던데 왜?
<laughs> 지배하는데.
하, 다시 한 번. 음, 어, 아니, 뭐하는, 아, 아니, 이거 아닌데. 그, 자, 사실.
야, 땅이 움직인다. 지금 땅이 움직이고 있어요. 어, 두더지인가? 어? 두더지가 움직이고 있나? 이제부터 서연님과 제가 움직이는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텐데요. 저는 무슨 뱀을 만들어 볼 거고요. 서연님은?
화산을 만들 거예요. 빨간색이어서.
네, 그럼 서연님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랩, 오, 랩이 대박 커요.
자, 아, 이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오, 근데 동그란 화상이네요. 동그란, 동그란.
네. 다시 한번 만들겠습니다. 오!
오, 크다, 크다. 네, 자석으로 화산이 올라올 거예요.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전 솜사탕 만드는 기분이에요.
솜사탕. 어, 터졌다!
어, 그 인디안 집 같아.
아, 아, 그 움집?
네.
아, 오, 네. 이 화산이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막 안에 공기가 있고 막 움직이기도 하고. 그러면 저는 움직이는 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넣어주고, 쪽도 이래주고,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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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꼬불꼬불 뱀을 만들어줄 거예요. 저는 뱀 얼굴을 이쪽으로 해주겠어요. 얼굴이 여긴데요. 어떻게 꼬리보다 얼굴이 작아요. <laughs> 꼬리보다. 네. 그러면 저는 뱀한테 한 먹이를 줄 건데요. 어, 이게 먹이입니다. 먹이. 이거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라! 네, 먹습니다. 오, 코브라.
코브라 같아요. 여기가 넓으니까.
아, 그렇네요. 이렇게, 이렇게 먹이를 먹습니다. 근데 먹을 때는 입이 조금 위로 올라와요. 이렇게. 이렇게 먹습니다.
그냥 천천히 먹죠.
우와. 어, 맞아요.
대단한 걸 만드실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거네요.
서연님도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닙니다.
알아요.
<laughs> 네.
얼굴이
우와! 완전 컸어요. 네. 오늘 서연님과 함께 이 움직이는 액체괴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 이걸로 아주 다양하게 가지고 놀 수 있고, 어, 특히 이 자석이 있으면은 자석으로 아주 다양하게 재미있게 가져놀 수 있으니까 아주 재미있는 액체괴물입니다. 네, 서연님은 어떠신가요?
뭐야?
이 움직이는 젤리괴물.
어, 젤리괴물이라고요?
아, 네. <laughs> 액체괴물.
네, 이거 뭐지?
네.
만지는 느낌도 되게 좋고 자석으로 움직이고 막 붙고 그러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와, 네. 네. 여러분들은 이, 이 액체괴물, 움직이는 액체괴물을 자석으로, 자석으로 더 재밌게 가지고 노는 방법을 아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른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친구들에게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음.
<laughs>
와.